화장대도 종류에 따라서 금액이 많이 바뀝니다. 상판을 인조 대리석 얹을지 도어 재질로 상판을 할지, 여기에서도 한 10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거울에 따라서도 가격이 많이 바뀌기도 합니다. 일단 앉아서 할 수 있고 전체 거울을 다 넣었어요. 여기는 인조 대리석 얹었습니다. 거울이 커서 시원한 느낌은 있는데 실용성은 조금 떨어지죠. 왜냐? 이런 식으로 전체 거울이 아니라 장을 한 개 더 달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장 깊이가 보통 한 20cm, 많게는 한 30cm까지 깊이 가능한데, 여기에 물건을 다 놓으시고 도어를 열었을 때 한 20에서 30대는 깊이가 있기 때문에 화장품 유유분이나 매니큐어 같은 것들도 진열해 놓기가 아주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서서 사용하죠. 무릎이 안 들어가 있죠. 서서 사용하는 거는 높이가 900, 앉아서 사용하는 건 높이 700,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중간문만 거울문 쓰고 양쪽에는 일반 도어를 써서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 거울 도어가 일반 도어보다 가격이 조금 비싸죠. 하지만 중간에만 거울이 있어도 우리가 얼굴 보고 화장하기에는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옆에까지는 비용을 절감하자면 거울 도어를 안 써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큰 서랍이 두 개 있는데 이렇게 하면 드라이기나 작은 것들 넣기가 좀 애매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 작은 서랍을 넣고 밑에 그냥 일반 도어를 써서 넣기도 하고, 거울의 종류는 목공을 해서 거울만 시공했는 경우도 있는데 금액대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에 우리 제품들을 수납할 수 있게 오픈 선반으로 만들고 거울 있고 여기 앉아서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도 있습니다. 저희가 공장에서 제작하는 거는 그냥 입맛에 맞게끔 다 설계가 가능하고 복잡할수록 당연히 비용은 더 올라가게 마련이겠죠. 상담을 하다 보면 어차피 저희가 도면 다 나가니까 그거 보고 나중에 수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